세계 노씨 종친회를 우리 한국이 주도가 돼서 결성을 했습니다. 중국은 말이죠, 천구백사십구 년 그 공산 집권 이후에 종친회 제도라든지 금지되어 있었습니다. 연유나 뭐 중요성이랄까 이런 거를 계속 설득을 해서 지금은 뭐 세계적인 조직이 돼 있습니다. 한 삼천만 명 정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추산하고 있는데, 또 가시적으로 이제 우리가 제남에 노고성 큰 사당을 하나 지었습니다. 이제 우리 노씨 세계 종친회는 중국, 베트남, 인도네시아, 말레이시아, 태국 이런 데가 다 망라되어 있습니다. 우리가 그 노고성을 지을 때 주도적인 역할도 하고 또 우리나라에서 많은 금원도 헌성을 했습니다.